할렐루야, 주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추수감사절 맞이한 이 땅의 교회들마다 풍성한 은혜와 감사 고백으로 넘쳐나게 하시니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빈들을 축제로 바꾸시는 주님, 우리와 함께 계심 믿사오니 어떤 상황과 조건 속에서도 하나님 경외하는 마음 잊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주의 은택으로 인한 감사 잃어버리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불평과 원망은 십자가 고난 당하심과 보혈의 공로 생각할 때 다 사라지게 하여 주시고, 비록 가난과 질병, 난마와 같은 현실 속에서도 고생할지라도 주의 구원하심과 의의 최후 심판, 결산하심을 믿고 인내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앞이 보이지 않는 막막함과 넘을 수 없어 보이는 불가해한 시험을 당할 때에도 여전히 주를 신뢰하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안산 남지방회의 나흘간의 연합성회를 허락하여 주심 감사합니다. 안산 남지방의 모든 교회들이 이 가을에 합심하여 기도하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한 마음으로 찬양을 드리게 하시고 선포되는 말씀을 통해 듣고 믿어 변화되고 온전케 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날에 주의 사자 보내주심도 감사합니다. 목회자로 부르시고 선교사로 보내시며 개척자로 살아온 시간을 통해서 오직 주님 한 분만 의지하며 걸어왔던 믿음의 여정 속에 오늘을 예비하신 줄 믿사오니 이 강단에서 이 시간 꼭 전해져야 할 주님의 마음 우리 각 사람에게 선포되는 메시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불타는 심령으로 복음을 전할 때 듣는 마음 주시고 아멘이 되게 하시며 전하는 사자의 신원 강건케 하여 주시고 안산 남지방의 모든 교회뿐 아니라 섬기는 개포교회에도 큰 감동과 부흥으로 공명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연합성회를 준비하고 기쁨으로 헌신한 감리사님, 지방회 선교부와 봉사의 손길 돕는 이들, 시간과 물질을 즐겨드리는 이들에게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복을 허락하여 주시고 성회 현장으로 택하여 주신 반월중앙교회와 찬양으로 영광 돌리는 본오교회 찬양대에 떠나지 않는 주의 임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순간순간 우리를 도우시고 인도하시는 성령의 내주 역사하심에 감사합니다. 죄에서 우리를 구원하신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